대추를 잘 크고 있어요. 그림자 이렇게 탈 없이 커주고 있으니까 다행이네요. 물거품하지만은 여름이라 습도 때문에 물을 함부로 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조금 물을 굶기려고 합니다. 물을 좀 굶겨놔야 여름에 물러 죽질 않아요. 안 그러면은 애들이 물을 못 먹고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여름에 잘못하면은 애들이 물러서 죽기 때문에 함부로 물을 줄 수가 없답니다. 다육이는 이 몸 자체 내에서 이게 수분을 못 먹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는 각별히 조심하는 게 좋죠. 여보세요. 이거 뽑아놨답니다. 이게 뿌리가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좀 말려놨다가 심으려고. 이렇게 좀 이상하다 싶으면은 뽑는 게 제일이에요. 뽑아서 뿌리 확인하고 뿌리가 약간 좀 이상하다 싶으면 잘라서 새 뿌리를 받아야 돼요. 요것도 빨간 애들, 여름에는 이 빨간 애들이 빨리 물러요. 요것도 뿌리가 약간 이상 있는 것 같아갖고 뽑아서 지금 말라고 있어요. 말라가지고 새 뿌리를 받을 겁니다. 대추를 잘 크고 있어요, 애들이. 잘 커주고 있답니다. 이것도 뽑아 놓았답니다. 뿌리가 약간 좀 이상 있는 것 같아가지고 새 뿌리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새 뿌리 요리 나오죠? 이거 보세요. 이렇게. 새 뿌리가 나와도 저는 요걸 커팅을 좀 말라서 커팅을 할 겁니다. 커팅해서 새 뿌리 다시 받을 거예요. 그러면 새 뿌리가 또 금방 올라오겠죠. 큰 애들은 올가을에 여름 지나서 찬바람 조금 불 때 분갈이 해줄 애들이에요. 큰 화분으로 화분으로 옮겨줘야겠어요. 화분이 작아요. 요것도 화분이 작은 것 같고, 큰 화분으로 옮길 애들이 몇 개가 보이네요. 여기 예쁘죠? 여기 이게 뭐냐면 하얀 가야네. 가야. 이것도 화분이 적어요. 화분이 적어서 찬바람 불 때 큰 데도 옮겨줄 거야 합니다.